성공적인 삶을 이루지 못했거나 그 여로에 있는 분들이라면 그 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성공을 소망하고 있을 겁니다. 아니, 단지 소망에 그치지 않고 어쩌면 열망하거나 갈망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사실 성공방정식은 넘칠 정도로 다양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적으로 적용해서 자신의 것으로 소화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성공의 길을 향한 방향지시 등은 왜 그런지 또렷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궁금하지만 답답할 때가 많죠. 그래서 진정으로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무언가가 있을 거라 판단되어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나름 그것에 근접한 것이라 여겨지는 게 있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상황에 따라 끈기와 끊기를 잘 적용해야 성공한다. 여러분, 끈기와 끊기의 진정한 차이가 무엇이며 어떤 때 끈기가 필요하고 어떤 때 끊기가 필요한지 아시나요? 부와 성공을 이루는데 과연 어떤 게 우선순위일까요? 이번 주제는 유영만 교수의 저서 끈기보다 끊기를 중심으로 하여 이와 관련된 사례를 들어가면서 저의 개인적인 사견도 곁들여 성공적인 삶으로 스마트하게 이끌 수 있도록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끈기라는 끈질김의 철학과 끊기라는 절제의 미학, 이 두 가지의 조화 속에서 가치 있는 성숙과 이를 통한 상방이 열려있는 성공이라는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정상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열려있는 정상이라 함은 하나의 정상에 올라 그곳에 머무는 게 아니라 그보다 한 차원 높은 정상으로의 도전의 시작일 뿐입니다. 끈기는 학습, 사업, 판매, 영업, 연구 등 어느 분야에서든 아주 중요한 성공의 요소입니다. 끈질기지 않으면, 즉 끈기라는 게 없으면 성공을 거머쥐기 어렵습니다. 단 여기에는 지금껏 우리가 간과해왔던 게 있습니다. 핵심 가치입니다. 이게 없는 끈기는 우매한 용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소한 예를 들어보죠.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대부분 끈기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뭘 끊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체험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안 먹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잘 참다가도 나중엔 햄버거라든가 피자와 같은 패스트푸드를 먹거나 그냥 술 마시고 합니다. 그런 걸 끊어내야 우리가 진짜 살을 빼고 건강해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대상에 대한 끈기를 하지 않고 무턱대고 끈기를 계속 발휘하면 도리어 그게 우리 삶에 심각한 위기를 불러오게 된다는 거죠. 끈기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뭘까요? 지속적 열정입니다. 열정이란 한두 번 발휘하는 게 아니라 끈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발휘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먼저 대상이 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지도 않고 잘할 수 없는 일을 붙잡고 끈기를 발휘해서 계속하면 할수록 사람의 인생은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들은 끊어버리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면 재미있고 나한테 행복을 주는 일이나 의미 있는 일에 열정을 발휘해서 거기다가 끈기를 발휘하면 자신의 삶은 오히려 행복해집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좋아하던 싫든 자신한테 행복을 주던 불행을 주던 오히려 무조건 끈기를 발휘하는 게 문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컴퓨터 회사인 델 컴퓨터의 회장 겸 씨이오인 마이클 델은 의사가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컴퓨터 사업을 고수했습니다. 컴퓨터 사업에 열중하고 있는 델에게 실망한 그의 아버지가 지금 내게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다시 생각해라. 너는 평생 무엇을 하고 싶으냐? 라고 물었을 때 델은 저는 아이비엠하고 경쟁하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현재 그의 위치를 곰곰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그 근원에 무엇이 있었던 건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진정한 성공을 위해서라면 자신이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일을 끈기 있게 해야 한다는 강한 교훈을 던지는 사례입니다. 끈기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포기의 진정한 의미. 어떤 것 하나를 선택한다는 얘기는 다른 걸 포기한다는 거죠. 포기하지 않고 선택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다 선택할 수는 없으니까 끈기를 발휘할 수 있는 대상을 취한 다음 나머지를 포기하고, 즉 그것을 끊는다면 거기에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게 됩니다. 성공의 개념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죠. 성공은 과연 끈기의 산물일까요? 끊기의 선물일까요? 선구자들의 지금까지 행태로 미루어 본다면 끈기의 산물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성공은 어떤 상황에서도 끊지 않고 계속 끈기를 발휘해야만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시 돌이켜서 생각해 본다면 진짜 성공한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은 많이 끊어낸 사람들이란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보라 믿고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해서 거기에 오히려 끈기를 발휘한 사람들이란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왜 끈기가 중요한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코닥은 카메라 및 필름 제조로 엄청나게 유명했던 회사였습니다. 코닥이 필름 시장을 주름잡았던 기간은 무려 백 년 이상이란 것과 명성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디지털 카메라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코닥이 눈물을 머금고 필름 사업을 접게 된 이유 또한 디지털 카메라에 있었습니다. 코닥은 아날로그 필름 시장을 지키기 위해 사실 의도적으로 디지털 카메라 보급을 최대한 늦췄습니다. 변화의 흐름을 애써 외면한 것에 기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 기업들이 이 틈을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들은 보급형 디지털 카메라를 출시해 대중화시키면서 아날로그 필름 카메라의 입지를 급격히 축소시켜 갔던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수익성이 악화된 코닥은 결국 이천십이 년 파산 신청을 하게 되고 필름과 카메라 사업부 또한 매각하게 됩니다. 한때 시가총액이 삼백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십일조 원에 달했던 초우량 기업이 끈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해 한순간에 이억 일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천칠백팔십억 원 규모로 쪼그라든 것이지요. 부를 성공적으로 쌓을 뿐만 아니라 이를 잘 지키고 지속적인 성장 궤도에서 이탈하지 않으려면 과거의 성공을 과감히 끊어내고 시대 흐름에 잘 올라타야 한다는 뼈저린 교훈을 남긴 사례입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올해인 이천이십삼 년 말 상장 폐지되는 백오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일본의 대표 기업 도시바 이야기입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일본의 에디슨이라 불리는 다나카 히사시게가 설립한 다나카 제작소를 모태로 하는 도시바는 천구백사십구 년 도쿄 증시 상장 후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때 일본의 대표 글로벌 기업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하지만 경영진의 모럴 해저드와 경직된 조직문화, 급변하는 시장 흐름을 읽지 못한 폐쇄적이고 근시안적 경영으로 쇠락의 길을 걷다 사모펀드에 매각된 후 결국 칠십사 년 만에 상장 폐지되는 굴욕을 맛보게 된 겁니다. 도시바가 얼마나 대단한 기업이었는지는 여러 면에서 나타납니다. 일본 최초로 냉장고, 세탁기, 컬러티비 등을 선보였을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노트북과 낸드플래시 반도체를 개발한 초일류 기업이었습니다. 일본 경제의 버블이 붕괴되기 직전인 천구백구십 년까지 엔이씨와 글로벌 반도체 정상을 놓고 자웅을 겨뤘으며 천구백구십이 년 낸드플래시 기술을 삼성전자에 전수하기도 했습니다. 사업 다각화를 통해 반도체 가전은 물론 방산, 철도, 중공업까지 삼백여 개의 계열사를 보유하기도 했죠. 그러나 백 년이 넘는 이러한 기술 기업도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었습니다. 속도가 생명인 반도체 산업에서 낸드플래시에 대한 추가 투자 타이밍을 놓쳐 신속하고 과감한 투자에 나선 후발업체인 삼성전자에 완전히 밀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정확한 시장 분석 없이 원전 사업에 뛰어든 것이 결정적 패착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미국의 핵발전소 건설업체 웨스팅하우스를 예상가의 세 배에 달하는 오십사억 달러에 무리하게 인수했지만 이후 글로벌 금융위기와 후쿠시마 원전사고에 따른 해외 원전 수주 중단으로 천문학적 손실을 내게 됩니다. 게다가 이천십오 년도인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천오백억 엔이 넘는 분식회계를 저지른 사실이 들통나며 시장의 신뢰를 완전 상실했을 뿐만 아니라 존속할 동력조차 바닥을 드러내고 맙니다. 도시바의 몰락은 후진적 지배구조와 혁신 없는 기술의 고수 그리고 부정회계 등을 끊지 못한 결과입니다. 실패가 꼭 나쁜 것일까? 성공이라는 걸 다른 각도에서 그 이면을 들여다본다면 그럴 법하지 않은 실패라는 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실패라는 것은 성공의 양면이라는 거죠. 다만 통상적으로 실패는 뭔가 좌절, 절망, 나아가 이제 인생 끝났다는 생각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게임은 한두 번 실패하는 거는 일도 아니고 인생이라는 게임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한 어떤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공과 실패는 다른 덕목이 아니란 거죠. 성공한다는 것은 꾸밈없는 실패를 통해서 하는 거고 실패가 결국은 성공과 직결될 수도 있다는 의미란 겁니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성공한 사람들이 자만에 빠지면 바로 실패하는 거고 실패하는 사람이 반성하고 성찰해서 거기서 어떤 교훈을 끌어내면 그게 바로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아닌가요? 여기에서도 끈기가 성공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점을 전제한다면 실패도 별게 아닌 게 돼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는 다시 해보라는 거구나 라고 해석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소니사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새로운 오디오 플레이어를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개발을 완료하고 보니 음질은 뛰어났지만 무언가 빠진 느낌을 주더랍니다. 왜냐하면 통상적인 녹음 기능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실패작이라 여기고 폐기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기존의 오디오 플레이어의 개념을 뒤집는 기발한 생각을 내놓았습니다.
음질만 좋으면 음악만 듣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어필할 수 있지 않겠느냐는 발상의 전환이었죠. 그러므로 역으로 차별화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개발한 제품이니까 출시해보자는 결정을 내렸답니다. 이러한 우여곡절을 거쳤던 것이 이십 세기 일본의 대표적인 발명품인 소니의 워크맨이었지요. 이렇게 해서 워크맨은 공전의 히트작이 된 것입니다. 만일 실패작이라고 여기고 기존의 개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폐기하였다면 그런 히트작이 세상에 빛을 볼 수나 있었을까요? 잘 붙으면서도 붙지 않는 신기한 풀을 발명하여 독보적인 제품으로 성공시킨 쓰리엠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쓰리엠사의 연구원이었던 스펜서 실버 박사는 실험 과정에서 기존의 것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풀을 만들게 됩니다. 그 접착제의 분자 직경은 종이 섬유와 같은 크기의 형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종이에 발라도 접착제가 스며들지 않아 쉽게 벗겨져 버리는 성질을 지녔습니다. 그러면서도 접착력은 유지됐죠. 실버 박사는 이 접착제에 묘한 애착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용도로 개발해야 좋을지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풀의 기본적인 역할은 뭔가를 단단히 고정시키는 것이죠. 벗기고 싶을 때는 도구를 이용해 벗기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제멋대로 벗겨진다면 풀로서의 역할은 곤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박사는 아이디어를 짜서 사내 회의에 여러 차례 안건을 제출했지만 그 누구도 동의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기는커녕 쉽게 벗겨지는 풀이라면 결함 있는 제품 아닌가 라는 말까지 듣게 되었죠. 실버 박사의 고민을 일거에 해결하는 계기는 그로부터 오 년 후에 찾아옵니다. 박사가 근무하던 부서의 조직이 개편되면서 상품 개발 담당자인 아서 프라이가 합류하게 된 것입니다. 프라이는 평소부터 실버 박사가 회의에서 끈질기게 의제로 내민 풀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그 또한 접착력이 약한 풀을 구체적으로 어디에 사용하면 좋을지 전혀 생각해내지 못했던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던 프라이가 성가대의 일원으로 찬송가 연습을 할 때였습니다. 표시를 위해 끼워둔 메모지가 악보 사이에서 팔랑거리며 떨어졌는데 그것을 줍기 위해 허리를 굽히는 순간 그야말로 하늘에서 계시라도 받은 것 마냥 어떤 아이디어가 머릿속에 섬광처럼 스쳐 지나쳤다는 겁니다. 떨어지지 않는 메모지는 어떨까? 프라이는 자신의 생각을 실버 박사에게 말했고 그때부터 회사 내의 기술자들을 불러 모아 떨어지지 않는 메모지 개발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때는 사내에서 무시당하며 불량품 취급까지 받았던 풀이 상품화되어 세상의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이름을 포스트잇으로 바꾸게 된 이 메모지는 불과 일 년 만에 쓰리엠사의 간판 상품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수주대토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또 하나 우리가 끊어버려야 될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 체험, 과거의 영광입니다. 자신이 이뤘던 성공 시험이 그 당시는 통용되었겠지만 지금은 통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사자성어 중에 수주대토란 말이 있습니다. 한 농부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갑자기 토끼 한 마리가 달려오더니 옆에 서 있는 커다란 나무 등걸에 부딪혀 죽은 겁니다. 뜻밖의 횡재를 한 농부는 그때부터 농사를 집어치우고 계속 그 나무 등걸만 지켜봅니다.
다시 다른 토끼가 와서 부딪혀 죽기를 기다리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제 자신이 옛날에 성공했던 체험을 상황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화시켜서 모든 상황에 적용하려고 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말하고자 함입니다. 아놀드 토인비는 전문 용어로 휴브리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성공 체험들 중에 현실에도 먹히는 것도 있겠지만 상황이 바뀌었고 가치관이 바뀐 것은 물론 통용되는 논리가 바뀌었다면 거기에 집착할 이유가 하나도 없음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스웨즈 운하건설에 성공한 공법을 파나마 운하건설에 그대로 적용했다가 엄청난 패착에 빠졌던 사실이 이를 반증하고 있는 겁니다. 스웨즈 운하 지역의 경우 사막의 일부였기 때문에 건설은 그야말로 식은 죽 먹기였던 겁니다. 하지만 파나마 지역은 달라도 너무 달랐죠. 험한 지역이란 점은 둘째치고 그 지역 전체가 암석투성이었기 때문에 운하물길을 내는데 스웨즈 지역의 몇십 배나 어려웠던 것입니다. 즉 과거의 쉬운 성공에 매달릴 게 아니라 그것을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젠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어떻게 하냐는 질문의 답을 생각해 볼 때입니다. 무엇을 끊어야 될지, 무엇을 끈기 있게 해야 할 건가 말입니다. 여기엔 그 기준이 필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판단 기준 말이죠. 잠깐 포르쉐 자동차의 디자인 슬로건을 생각해 보도록 하죠. Change it, but don't change. 즉 그걸 바꿔라. 그러나 바꾸지 마라. 이런 슬로건이었습니다. 무척이나 억지 주장 같고 말도 안 되는 의미 같지 않나요? 하지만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뭘 바꿔야 되고 뭘 바꾸지 말아야 되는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이거를 끊기와 끈기에다 대입해보면 뭘 끊어야 되고 뭘 끊지 말아야 될까를 결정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러려면 기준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무슨 기준이 있어야 될까요? 즉 가치 판단의 기준 말입니다. 유영만 교수는 그 가치 판단의 기준을 핵심 가치라 하면서 여기엔 네 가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열정입니다. 특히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열정이 없는 사람임을 잊지 마십시오. 두 번째 이노베이션, 즉 혁신입니다. 어제와 다르게 생각하느냐 생각하지 않느냐를 뜻합니다. 생각이 고루하지 않고 생각이 늘 어제와 다른 낯선 생각을 잉태하려고 하는지 안 하는지가 끊느냐 끈기를 발휘하느냐의 판단 기준입니다. 세 번째는 신뢰입니다. 사람 사이의 신뢰를 소중하게 생각하면 끈기로 이어가고, 신뢰를 신발짝 버리듯이 그냥 버리는 사람들은 바로 끊어버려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도전입니다. 용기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끊을 걸 제대로 끊어버리고 본인이 이거다 생각되고 마음에 드는 일이라면 대차게 그리고 끈기 있게 밀어붙이는 도전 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에서 우리는 끈기와 끊기를 어떻게 분별 있게 구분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았고, 이를 구분하는 데에는 네 가지 핵심 가치가 있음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를 제대로 실천하기 위해 우리의 일상에서부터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일에 이르기까지 적확하게 대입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성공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찾아오리라 확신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부귀한 삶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자속으로였습니다.